뭐 다 지금 이모빌리티 산업 전체 나머지도 마찬가지지만 제대로 된 그 부품 산업을 좀 육성을 시켜 달라고 제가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네. 네.
좀 더 현실적인 그런 것들을 좀 해보자는 얘기를 제가 많이 해요. 왜 그러냐 그러면 이런 거죠.
예.
똑같은 돈을 쓰고 그냥 뭐 연구 보고서 내고 뭐 시험한 결과 보고서를 내는 게 까지가 아니라 정말 그게 실증 사업으로 연결시킬 수 있도록 그렇게 했으면 좋겠다라는 얘기를 제가 하고 있거든요.
예. 예. 네.
그 얘기는 단기적으로는 뭐 중국이 됐던 뭐 일본이 됐던 이런 데 부품을 사다 쓸 수가 있겠지만 그렇게 해서는 국내 산업, 그러니까 기초 산업 자체가 형성이 안 되니까 장기적으로는 국가 경쟁력에 문제가 있는 거죠.
음. 네. 네. 예. 네.
그렇다 그러면 정말 돈을 쓰더라도 그게 그 실증 사업하고 정말 산업화 할 수 있거나 할 수 있도록 만들어야 된다는 거죠.
예.
지금 이제 뭐 그래서 예를 들면 전기 자동차 같은 경우는 일정 비율의 뭐 국산화 비율 같은 것들을 앞으로 요구를 할 텐데, 그러니까 그게 요구를 한다고 되는 일이 아니잖아요.
예.
누군가는 그 산업을 관심을 가지고 개발을 해야 되고 또 그걸 또 개발을 해놓으면 또 뭐하냐 이거죠. 또 누군가는 써줘야 된다는 거죠.
예.
그러려 그러면 부품 산업과 거기에 관련돼 있는 세트 산업하고의 그 컨소시엄을 이루게 해서 어떻게 돈을 뭐 이거 뭐 이렇게 분배를 어떻게 하든 간에 이렇게 해서 그 같이 그 부품 개발을 하면 그걸 갖다가 뭐 표준화 한다든지 해서 관련된 회사들이 써야 된다는 거죠.
예. 예. 음.
그래서 제가 이제 협회 차원에서 얘기하는 거는 뭐냐 그러면 부품 공용화나 표준화를 하자.
예. 예. 음. 네.
그래야지만 가격 경쟁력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왜냐 그러면 지금 우리나라 뭐 그 사실은 국내 수요를 가지고는 경쟁력을 갖출 수가 절대로 없거든요.
예. 예.
그러려 그러면 우리가 globally 경쟁을 해야 되는데 globally 경쟁을 하려 그러면 각자가 부품 개발을 해서 공용화나 표준화가 되지 않으면 경쟁력을 갖출 수가 없어요.
네. 네.
제가 볼 때는.
예. 예.
첫 번째는 절대적으로 규모의 경제를 갖출 수가 없거든요.
예.
그래서 저는 이제 그래서 그렇게 주장하는 거고, 그래서 제가 우리 협회 안에 있는 분들한테는 계속 얘기하는 게 뭐냐 그러같으면 우리 같이 살 수 있는 길은 혼자 가서는 결코 이뤄낼 수 없다.
음. 예. 예.
그래서 부품 표준화나 공용화 관련돼서는 저희가 정부 예산이라는 걸 받거나 우리 자체적으로 기술 개발을 하게 되면 그걸 어떻든 간에 같이 쓸 수 있도록 하는 기회를 만들어 보자라고 제가 얘기하는 이유가 거기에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협회가 또 뭐 여러 가지 이제 뭐 태동된 이유 중에 하나도 그런 데 취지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예. 예.
예.